제일 회 세계 방귀 올림픽 뿌응의 영광을 위하여. 때는 이천사십이 년 드디어 인류의 오랜 숙원이었던 제일 회 세계 방귀 올림픽이 개최되었습니다. 개최지는 오존층 보호를 위해 특별히 설계된 공기청정돔이 씌워진 뉴질랜드의 한 외딴 섬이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선수들은 각자의 고유한 방귀 스타일을 자랑했습니다. 한국의 김뿌앙 선수, 그의 주특기는 김치찌개와 청국장 퓨전 스타일로 특유의 묵직함과 길게 이어지는 지속력이 심판들의 코끝을 자극하는 것이었습니다. 프랑스의 피에르 부베 선수, 그는 고급 치즈와 레드 와인의 향을 은은하게 머금은 예술 방귀로 냄새의 복잡성과 미묘한 노트를 강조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반 곰탱이 선수, 그의 방귀는 보드카와 훈제 연어처럼 강력한 한방이었습니다. 소리는 작지만 그 파괴력은 심사위원의 마스크를 뚫을 정도였습니다. 일 라운드 소리의 데시벨 측정. 첫 번째 종목은 소리의 크기였습니다. 선수들은 특수 제작된 방귀 측정 깔때기 위에 서서 힘껏 방귀를 발사해야 했습니다. 이반 곰탱이 선수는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푸스스스 하고 실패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실망할 때쯤 마이크가 미세하게 떨리더니 쿠아앙 하는 굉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알고 보니 곰탱이는 저주파 공명 기술을 사용하여 백이십 데시벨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제트기가 이륙하는 소리였습니다. 곰탱이 선수는 무표정하게 팔짱을 끼고 서 있었지만 그의 심판용 마스크는 이미 녹아내린 상태였습니다. 이 라운드 지속시간 챌린지. 두 번째 종목은 방귀의 지속시간이었습니다. 길고 끊기지 않는 일직선의 방귀를 뀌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프랑스의 피에르 부베 선수가 나섰습니다. 그는 우아하게 자세를 잡고 마치 바이올린을 연주하듯 푸르르르르르르르르르릉 하고 잔잔하게 이어지는 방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기록은 무려 일 분 삼십 초. 그는 비록 냄새는 약했지만 프랑스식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테크닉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은 바로 다음 주자인 한국의 김뿌앙 선수에게 깨졌습니다. 뿌앙 선수는 비장의 무기인 특제 마늘 보리차를 마신 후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배에 힘을 주었습니다. 뿌앙! 그의 방귀는 마치 오래된 기차가 멈추지 않고 달리는 것처럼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기록은 무려 이 분 십오 초. 심판들은 그의 끈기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냄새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결승전 예술성 및 냄새. 마지막 결승전은 가장 까다로운 종목인 예술성과 냄새의 복합 점수였습니다. 심사위원단은 오직 후각만을 사용해 평가했습니다. 곰탱이 선수는 심플하지만 치명적인 단 하나의 핵폭탄 스타일을 고수했습니다.
그의 방귀가 터지자 심사위원 한 명이 이건 썩은 달걀 백만 개가 동시에 터진 것 같소 라며 기절했습니다. 파괴력은 만점. 피에르 부베 선수는 세련된 폭탄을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캐러멜 노트, 그 다음엔 트러플, 그리고 마지막은 아, 십칠 세기 하수구의 향이로다. 심사위원들은 고통스러워하면서도 감탄했습니다. 예술성 만점. 마지막으로 김뿌앙 선수. 그는 이전 라운드와 다르게 스토리텔링 방귀를 시도했습니다. 일 단계 구수한 시골 밥상 된장의 따뜻한 향이 코끝을 감쌉니다. 점수 상승. 이 단계 어머니의 매운 손맛 고춧가루의 알싸함과 김치의 시큼함이 치고 올라옵니다. 심판 기침. 삼 단계 활용점정 청국장의 꼬릿함이 모든 향을 압도하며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푸다다다다다다다닥. 심사위원들은 고개를 젓다가 갑자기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방귀가 아니다. 우리의 삶과 추억을 담은 후각적 드라마다. 결국 김뿌앙 선수가 예술성, 지속력, 그리고 대한민국의 냄새를 세계에 알린 공로로 최초의 세계 방귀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시상대 위에서 김뿌앙 선수는 수상소감 대신 크게 트림을 했습니다. 세계는 다시 한번 환호했습니다. 세계 평화는 뿌응으로 이루어졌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